30 카운트, 4 0 카운트 4인프로벌 레벨 한번의 리스타트가 는데요네 번째 월 9시 반경에서 시작하신 후24 카운트 마지막 카운트를 스텝 체인지 후 12시에서 리스타트 하시면 됩니다. 세수설 하겠습니다. 섹션 1 오른발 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하면서 오른발 무릎 오른발 내려서 1서리발 무릎 리퍼. 왼발 리커버 오른발 크로스 퍼리커버사리드 섹션 리퍼. 1번 리퍼. 1번 리퍼. 1번 리퍼. 1션리 왼발 크로스 1리커버 셔플 퍼 1번 리로 1번 리퍼. 사이 왼바위, 더 왼발 왼쪽을 턱, 오른발 왼쪽으로 3오른바오른바오른발 왼쪽으로 피오른바레 오른바위, 오른터앞 오른바위, 오른오른발 왼발 세바위 카운트 1 2 3바위 오른바위, 오른오른발 볼드 터치 하시면서 패스 한 박자 홀두개더 왼발 보드터치 패스 한 박자 홀드 두개더 오른발 포인 한 박자 홀두개더 왼발 포인 히치 하시면서 몸을 대각선 방향으로 세션 쓰 카운트 원투엔스 point cross over right point cross went by back right side wenta cross circle, cross the side cross section for count 1 2 3 4 5 6 7 and 8 9 10 3 4 1 2, 2, 2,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0 11 12 13 4 5 6 7 8 19 19 10 1 2 3 4

왼발 투게더 리서트 엔딩 마지막 월 끝나고 12시 반경에서 맨 끝에 크루스저플로 끝나시면 오른발 아웃하시면서 왼손으로 위로 오른손으로 아래 디스코 자세로 끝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인 하세요. 오늘도.